저는 행복해요, Uncle is happy, happy, happy. 저는 행복해요, 너희와 함께라면, Uncle is happy with you. 가끔은 화가 나요, sometimes Uncle is upset. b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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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he barn 주하는 마음이 급해요 주하 is it hurry hurry 아빠를 멈춰요 stop daddy 주하 stop daddy 주하는 도착했어요 아빠네요 주하 arrived at the barn arrived at the barn 도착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과자를 함께 주기 인조이 함께 즐겼어 인조이 게더 추하 잘했어요 추하 유티라 그쵸 공부 재밌지 얘들아 삼촌이 만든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삼촌이 열심히 만들었는데 재밌게 봤길 바래 어, 오늘은 짧은 이것만 하고 끝낼거야 알겠지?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어, 조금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날수도 있어 그래서 삼촌이 오늘은 이것만 하고 끝낼거니까 마지막 날이니까 잘 한번 해보자 자 봐봐 Jesus said 무슨 말이냐면 Jesus 뭐라 그랬지 기억나는 사람 기억 나면 한번 말해봐 Jesus 누구라 그랬지 God 은 하나님이고 Jesus 누구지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하셨 하신다 아니고 하셨다. 예전에 우리가 God created you and me with love 이 노래에서는 He says라고 했어. 그 뭐냐면 그가 말한다. 지금 현재 말한다라는 뜻이었는데 이거는 똑같은 말하다는 단어였는데 이거는 과거에 얘기한 거야. 말하셨다, 말씀하셨다. 근데 이거 기억 안 해도 돼. 삼촌이 반복해서 얘기해 줄 테니까 듣고 까먹어. 알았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Jesus said. Jesus said. 그가 말씀하신다. He says. He says. S가 왜 들어가는지는 예전에 설명해 줬는데 잊어버려도 돼. 자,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I am kind. Uh, and humble? 뭐야? 삼촌이 얘기해 줬었는데. 나는 뭐지? kind. 기억나면 한번 말해 봐. kind. kind 뜻이 뭐였지? kind. 친절한. 친절한. 그리고 humble. 이거 노래에서도 배웠지? 이전에 노래에서 배웠지? humble 무슨 뜻인지 한번 얘기해 봐. humble. 그렇지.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나는 친절하고 겸손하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you can learn from me, you can learn from me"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너는 할수 있다. 배우는 거를 나로부터, 그러니까 너는 나로부터 배울 수 있다. 나로부터 배워라. 이런 뜻이지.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Jesus said, 나는 I am kind. 친절하고 and humble. 겸손하다. 그리고, 너는 you can learn from me. 나로부터 와서 배워라. 나로부터 배워라. 이런 거지. 근데, learn 발음이 어려워가지고, 지난번에 너희 다 어려워했잖아. 어려울 수 있어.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girl g-i-r-l r-l 뭐야 girl 이거는 r하고 l이잖아 근데 이건 거꾸로야 반대 l 먼저 오고 r이 오는 거야 자 발음 한번 들려줄게 잘 들어봐 lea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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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발음 L 나오고, R 나오고. Learn 이거 발음이 어려운데 연습하다 보면 될 거야. 한번더 들어봐. Learn 따라해봐. Learn 연습하다 보면 될 거야. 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나는 친절하고 겸손하니 나에게로 와서 배워라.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는 거야? 네, yes 네, we want to. learn from you 여기서 want는 뭐, 뭐라고 했지? 원하다 네 우리는 원해요 배우는 것을 당신으로부터 from 뭐뭐로부터? you 당신으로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 너는 you can learn from me 나로부터 와서 배워라 그럼 우리가 대답할 땐 어떻게 해야 돼? 네 우리는 원해요 당신으로부터 배우는 걸 원해요 이렇게 되는 거지 Yes, we want to learn from you. 자 이제 너희들이 한번 읽어봐. 삼촌이 먼저 읽으니까 따라 읽어. Jesus said, "I am kind and humble. You can learn from me." Yes. We want to learn from you. 잘 했어. 오늘 은 여기 까지. 우리 마지막 으로 앞에봤던 영상 같이 보고, 오늘 은끝 내자. 오늘 도 화이팅 재밌 게 놀렴. 삼촌은 행복해요. Uncle is happy, happy. 저는 행복해요. 너, 희와 함께라면, "Uncle is happy with you." 주화는 숨겨요 과자를 시. 하이 d e 하이 a c k s h i 농장에 가 숨겨. 즐겼어 enjoy it together 좋아 잘했어요 주하 유지라 그쵸 공부 재밌지